것 같다 하시는 분 있으세요?
네. 아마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붐붐. 또! 네? 봄날. 하나만 더 말해볼까요?
아니쥬, 아니쥬.
아니쥬. 아, 그럼 이 세 곡 중에 하나는 괜찮겠어요?
솔직히 말해서 제가 막 창의 전문은 아니라서 내가 좀 막 지르는 스타일이라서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
자, 그러면은 아까 노래 골랐던 것처럼 제가 만약에 방탄소년단의 봄날이 보고 싶다 소리 질러주세요 하면은 봄날 보고 싶으신 분들이 소리를 크게 질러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소리가 가장 큰 곡으로 앵콜곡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로 방탄소년단의 봄날이 보고 싶다 소리 질러! 또 방탄소년단 두 번째로 방탄소년단의 I Need You가 보고 싶다 소리 질러! 아, 잠시만요. 아, 저희 막내가 붐붐을 아직 숙지를 못해서, 근데 아무래도 앵콜곡 마지막 곡이니까 같이 해야 좋잖아요. 그러면은 방탄소년단의 I Need You 보여드리고 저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